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박세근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성적이 나쁘면 정말 의욕이 생기지 않습니다. 노력을 하면 하는 만큼 성적이 올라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다면 누구라도 공부를 열심히 할 수가 없죠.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성적이 나쁜 이유를 알기 위해선 먼저 우리 두뇌가 공부를 하는 신경생물학적 과정을 이해해야 합니다. 두뇌가 공부를 하는 과정은 네 단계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새로운 정보와 지식의 입력입니다. 인간의 두뇌로 지식과 정보를 입력하는 방법은 책 읽기와 강의 듣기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배경 지식을 이용해서 새로 입력된 지식과 정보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새롭게 이해된 내용들을 오랫동안 저장하는 것입니다. 긴 시간 기억을 유지하기 위해서 도표를 그리거나 앞글자만 따서 외우고 주기적인 복습을 해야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가지고 있는 지식을 시험 볼 때 정확하고 빠르게 출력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과정 중 어떤 한 부분이라도 문제가 있다면 학업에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한 예로 읽기 속도가 또래 친구들에 비해 절반 정도인 학생이 있다고 가정하면 다른 친구들이 한 시간 동안 책을 읽고 공부해서 열 개의 정보를 입력할 때 읽기 속도가 절반인 학생은 다섯 개밖에 입력할 수 없습니다. 결국 이런 읽기 속도의 차이는 이해할 수 있는 지식의 양에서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저장되는 정보의 양에도 차이가 생겨 시험 문제를 풀 때 두뇌에 저장된 정보가 적은 학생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읽기 속도의 차이로 인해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같은 학습량을 다른 친구들이 한 시간 공부할 때 읽기 속도가 느린 학생은 두 시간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러나 공부할 양이 적은 시기에는 남들보다 많은 시간 공부해서 극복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학년이 올라가면서 공부양이 많아지게 되고 공부양이 감당하기 어려워지게 되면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좋은 성적을 받기가 힘들어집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한다면 두뇌가 공부를 하는 신경생물학적 과정 중에 어떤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많은 학습장애의 원인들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읽기 속도와 이해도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